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힘이 생겨나는 COMS TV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은 수요일에 남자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 힘이 나는 하루입니다. 바로 영탁의 신랑 수업이 방송되는 날입니다. 신랑 수업에서 구월 십사일과 구월 이십일일 영탁의 모습을 이 주간이나 못 봤습니다. 하지만 구월 이십팔일 드디어 영탁이 예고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메인으로 출연하며 수요일에 남자가 돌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예고편에서 영탁을 찾아온 인물은 누구일까요? 신랑 수업 방송 전 영탁을 찾아온 인물에 대해 예상해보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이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신랑 수업에서 삼 주 만에 영탁이 돌아왔습니다. 영탁의 팬분들은 이 주간의 공백기가 너무나도 길게 느껴지셨을 것입니다. 매주 수요일이면 어김없이 방송으로 불쑥 나타나 그동안에 쌓아왔던 피로를 해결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신랑 수업에서는 모태범과 김사랑의 소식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봐도 신랑 수업을 검색해보면 모태범과 김사랑의 연애 소식만 가득합니다. 신랑 수업 영탁을 검색해봐도 모태범과 김사랑의 소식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구월 이십팔일부터는 시청률 제조기 영탁이 다시 방송으로 나오니 영탁의 소식으로 가득하리라 예상합니다. 예고 영상에서 알 수 있듯이 영탁은 오랜만에 휴식을 즐기러 공기 맑은 시골로 향합니다. 하와이안 패션과 밀짚 모자를 눌러쓴 영탁의 모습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영탁은 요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강행하느라 몸도 많이 피곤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는 시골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휴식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솥뚜껑 등장으로 보아 삼겹살도 구워 먹으며 기력을 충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배가 어느 정도 찬 영탁은 대청마루에서 오랜만에 꿀잠을 청합니다. 하지만 불쑥 누군가 찾아옵니다. 과연 어떤 손님이 찾아온 것일까요? 영상에서는 얘 어떡하지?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선 영탁과 친구이거나 영탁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는 손님입니다. 혹시나 장민호가 찾아왔나 예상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장민호가 신랑 수업에 나온다면 벌써부터 인터넷이 시끄러웠을 것입니다. 몸의 체형으로 봐서도 장민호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들은 예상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찾아온 손님은 예상컨대 혹시 여기 보이는 분이 신랑 수업에 출연한 것이 아닐까 저는 예상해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랜 인연 힐링이염이라며 우와 우리 형집 앞마당 넓다와 함께 몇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렇다면 신랑 수업 예고 영상에서 마당이 넓은 대청마루에서 힐링을 즐기고 있는 영탁의 모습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아는 형네 집 대청마루에서 휴식을 취한 듯 보여집니다. 나이도 영탁보다 많으니 얘 어떡하지라고 한 듯 생각합니다. 영탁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인들과 장꾸미 가득 일상, 오랜 인연 힐링이라며 지인들과 함께 힐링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런 정황으로 예고 영상에서 영탁을 찾아온 손님은 바로 영탁의 오랜 지인이라고 예상한 것입니다. 예상은 예상일 뿐 정확한 것을 알려면 본방사수 하셔야겠죠. 오늘은 영탁이 삼 주 만에 신랑 수업에 출연하며 예고 영상에서 영탁을 찾아온 인물이 누굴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신랑 수업에서 영탁의 모습을 오랜만에 보니 감회가 새로운 듯 생각듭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탁을 찾아온 손님이 제 예상대로인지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